이 블랙탄의 특징, 블랙탄의 이 그 아주 얼굴에 탄의 그 오묘한 탄의 조화가 삼색탄으로 이렇게 잘 만들어져야 되는데, 거기에다가 새끼들이 턱 밑에 목에 갈기까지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이런 블랙탄을 제가 오랫동안 많이 좀 키워봤는데 참 처음으로 이렇게 멋지게 나온 애들이 처음이에요. 아무리 이렇게 만들고 싶어도 참 쉽지가 않는데, 사람들이 뭐 중장모, 중장모, 중장모 하는데 이런 중장모, 이런 완전 장모는 아주 드물게 나오죠. 참 너무 볼수록 볼수록 오묘하게 이렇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 조금 기다려. 너 잘생긴 사진 찍는 거야. 얘들 오늘 영하 뭐 4도 5도 되는데도 밖에 나오면 이제 내려오면은 지들끼리 노는 여기 잔디밭에서 놀고 잘 놉니다. 안고 있으면 딱 기대고 이렇게 있어요. 참 지금 이유식도 좀 며칠 정도 시켜보니까 이제 뭐 지염이 젖도 어제부터 안 먹는데 오늘 완전히 뛰었습니다. 파보 백신, 종합 백신 다 마쳤고 구충제까지 다 해서 이제 언제 아무 때라도 필요하신 분은 아무 때라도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지금까지는 어미 젖을 안 띄었기 때문에 분양을 못 해드렸는데 이제부터 오늘부터는 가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전화 주셨는데 이제부터는 필요하신 분은 아주 좋은 분한테 이렇게 좋은 애들 가서 잘 행복하게 기르실 분만 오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